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중요하고도 어렵고도 절대 필수적인 동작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를 하면서 골프로 등용문을 하느냐, 자치기를 하느냐의 결정적인 동작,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처음부터 뭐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느냐. 제가 레슨을 하고 골프를 가르쳐 드리면서 가장 첫 번째 고비고 첫 번째 유레카, 신세계를 외칠 수 있는 과정이 바로 지금 이 말씀드리는 과정입니다. 저는 이 과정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바보 멍충이 세계, 몸의 세계, 원리의 세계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독학 골퍼들이 한계, 독학 골퍼가 왜 한계에 부딪히는지에 대해서 이 얘기를 들으시면은 이해가 갈 겁니다. 자, 그만큼 중요한 거라는 거죠. 바보 멍충이의 세계. 저는 이 세계를 바보 멍충이의 세계라고 합니다. 몸의 세계, 다리 등골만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다리 등골만으로 무슨 동작, 이를 움직이는 세계를 저는 바보 멍충이의 세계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뭐하고 유사하냐면은 스틱 운전 아니면 컴퓨터 자판 치는 것처럼 숙달되기 전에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숙달된 후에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조작이 되어지는 이런 상태를 저는 바보 멍충이의 세계라고 합니다. 스틱 운전할 때 시선은 앞을 보고 팔은 운전을 하고 왼다리와 오른팔은 클러치를 만들고 기어를 변속하는 이 세계를 저는 바보 멍충이의 세계, 몸의 세계, 원리의 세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것이 왜 절대적으로 필요하냐? 팔과 클럽을 힘을 빼고 자연법칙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지금처럼 다리 등골로 바보 멍충이의 세계로 가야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바보 멍충이, 몸의 세계로 가야만 팔과 클럽을 힘을 뺄 수 있고 헤드 무게를 이용할 수 있고 샤프트 탄력을 이용할 수 있고 원심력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야만 내가 마음 놓고 얘를 놔두고 내 팔, 다리 등골만으로 구심력만으로 동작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 단 분리가 되는 거죠. 머리와 눈이 분리되고 팔과 클럽이 분리되고 몸통이 분리되는 이 머리, 눈, 팔 클럽, 다리 등골이 이렇게 세 개가 분리된다라는 거죠.
그래야만 미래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돼야만 새로운 세계, 신세계, 골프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 바보 멍충이의 세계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골프의 등용문, 골프의 시작이라고 얘기합니다. 좀 이따가 이 골프의 등용문과 그렇지 않은 경우를 한번 비교해 드릴 텐데 그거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이 바보 멍청이 세계, 다리 등골의 세계로 와야 내가 닫아놓고 이렇게 팔과 클럽이 자연 법칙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위해서 뭐를 알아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저는 네 가지를 레슨해 드리죠. 무게중심 이동, 뒤, 뒤를 쓰는 뒷반지름, 무게중심 이동, 우양우, 밖으로 뻗는 거, 뒷반지름, 이렇게 네 개를 기본적으로 가르쳐 드립니다. 기본기로. 그런 이후에 지금처럼 지금부터 바보 멍충이 세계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가르쳐 드립니다. 이 바보 멍충이의 세계로 들어오면은 뭐가 달라지느냐? 여섯 가지가 기본적으로 달라집니다. 첫 번째는 아, 이제 방법은 뭐냐? 간단하게 무게중심 이동해서 왼다리 한 발로 쓰고 순서를 익히고 등골축을 뒤로 이렇게 돌려만 주면 됩니다. 그러면 바보 멍충이의 세계는 시작이 됩니다. 이 바보 멍충이의 세계를 하는 이유는 뭐냐? 왜 이거를 함으로써 뭐가, 무엇이 달라지느냐? 여섯 가지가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 더 많지만은 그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고, 첫 번째, 지금처럼 왼발축에 있으면서 다리 등골축을 동작을 하고 팔클럽을 가만두면은 무조건 저절로 스윙이 되어집니다. 천 퍼센트. 그 이유는 제 천 퍼센트 스윙이 되어지는 원리를 참조해 보시기 바라고. 두 번째, 이렇게 되면 천 퍼센트 무조건 맞아집니다. 그것도 볼부터 맞고 땅에 맞아지는, 왼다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볼부터 맞아지고 땅이 맞아지는 볼땅 볼땅이 되어집니다. 저절로. 누구는 그거를 비법이라고 하는데 저거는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얘기하죠. 세 번째, 클럽 페이스가 저절로 닫아집니다. 너무 많이 닫아져서 걱정이지 닫아지는 거에 대한 고민이 완전히 없어진다는 거죠. 그건 또한 제 유튜브를 보시기 바라고요. 천 퍼센트 닫아집니다. 무조건 닫아집니다. 자, 무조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닫아집니다. 왜? 그건 좀 이따 뭐 이미 설명드렸죠. 중력, 헤드 무게, 토르크, 원심력 이런 거에 의해서 무조건 닫아집니다.
네 번째, 무엇이 달라지느냐? 자연 법칙을 내가 받아들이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중력, 헤드 무게, 토르크, 원심력 이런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나는 놔두고 다리 등골축만 이렇게 동작해 놓으면은 저절로 그것이 작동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저절로 당연히 존재한다는 걸 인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려치고 뭐 클럽헤드 공 맞추고 이런 거나 그냥 들고 있으면 자연 법칙이 저절로, 헤드 무게가 저절로, 원심력이 저절로 동작이 된다는 걸 인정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순간에 우리는 뭐를 알게 되느냐? 왜 힘을 빼야 되는지를 이해하게 되고, 왜 헤드 무게를 느껴라, 이런, 이런 무게를 느껴라, 팔 무게를 느껴라, 손의 무게를 느껴라 라는 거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이 무게가 저절로 느껴집니다. 느끼고 싶어서 느끼는 게 아니라 저절로 느껴집니다. 힘을 빼고 싶어서 빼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빠져야 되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야 분리가 되고 그래야 자연 법칙이 지금처럼 이렇게 동작이 된다는 거를 스스로 알게 된다는 거죠. 스스로 뺀다라는 거죠. 다섯 번째는 뭐냐? 나 스스로 분리가 되고 나 스스로 바란스를 잡기 위해서 백스윙 때 엇박자 내주고 다운스윙 때 엇박자, 서로 다른 공간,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동작을 한다는 거죠. 이 말은 최경주 프로가 제일 첫 번째 강조하는, 레슨에서 첫 번째 강조하는 게 눈에서 벗어나는 순간 다운스윙을 해라. 이만큼 간 순간, 그러니까 눈하고 뇌, 이 공을 쳐다보고 클럽 헤드가 벗어나는 순간 다운스윙을 하라. 눈하고 클럽 헤드가 서로 다른 방향을 만들어라. 다운스윙에서도 서로 다른 방향, 엇박자를 만들어라. 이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아니, 기본으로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왜? 다리 등의 기능으로 움직여준다면, 바보 멍청이처럼 움직여준다면, 바보, 난 바보 멍청이에서 다리 등밖에 못 움직이면 바란스가 저절로 이렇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여섯 번째, 뭐가 또 달라지느냐? 서로 다른 공간 속으로 간다는 겁니다. 서로 다른 공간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가 담이 여기 있고 내가 담 밖에 감을 딸 겁니다. 그러면 내 몸은 여기서 중심을 잡지만 팔은 이렇게 중심 안 잡고 뻗으려고 하죠. 이렇게 벗어나려고 하죠. 이렇게 멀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얘는 중심을 안 잡습니다. 근데 내 몸은 중심을 잡으려고 하죠. 이게 서로 다른 공간의 의미입니다. 팔과 클럽은 마음 놓고 빠져나가게 만들어주고 나는 뒤에서 바란스를 잡고 있다는 거죠. 내 코어 근육은 내 코어 근육은 힘껏 바란스 잡고 있는데 팔과 클럽은 거기에 맞게 튕겨져 나가기 위해서 서로 다른 공간, 밖으로 멀리 돌아나간다, 땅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이렇게 여섯 가지의 기본적인, 또 많지만은 그걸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여섯 가지 기능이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미 존재한다는 거죠. 바보 멍청이처럼 다리 등골만 갖고 이렇게 동작하면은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바보 멍청이 같은 세계를 만드느냐? 똑똑한 세계를 만들지 않고 왼다리와 왜 등골축을 이용해서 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란스 때문에 그런 겁니다. 뒤에 있어야 얘가 아무리 많이 움직여도 바란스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왼쪽과 등 뒤를 사용해야 오른쪽과 앞쪽이 힘센 곳이 바란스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뒤쪽이 있어야 앞쪽이 가속도가 되고 바란스를 잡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왼쪽을 쓰고 등 뒤를 쓴다라는 거죠. 팔클럽을 안 쓰고. 왜 바보 멍청이처럼 하느냐? 그래야만 일관성, 재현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죠. 리듬도 타고 중요한 거는 뒤로 해야만 변화가 적고 일관성, 재현성, 항상 일정한 동작을 끄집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거를 저는 이렇게 또 비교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리 등골로 하게 되면은 하루아침에 세지고 속이 강해지고 기능을 할 수도 없고, 하루아침에 느려지고 약해질 수도 없습니다. 다리 등골은, 왼다리와 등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도 않고 하루아침에 되어지지도 않습니다. 피지에이 교본에 보면 일반적으로 약 이만 개 정도를 쳐야만 겨우 이 왜 다리 등골 얘로 바보 멍청이 짓을 하는지 알게 된다는 거죠. 바보 멍청이 이 시간을 왜 가져야 되는지를 또 다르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요즘 유튜브나 방송할 때 하루에 이십 미터 는다, 삼십 미터 는다, 저도 얼마든지 레슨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바깥의 거를 빠르고 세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클럽 헤드를 빠르고 세게 얘를 내려치면은 얼마든지 한순간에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늘릴 수 있습니다. 지금도 멀리 나가죠? 헤드만 동작해 줄 수 있다면 얼마든지 날아갑니다. 헤드만 내려쳐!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날아갑니다. 물론 저는 쉽게 하죠. 왜? 코어가 삼천 씨씨이기 때문에. 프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이 삼천 씨씨가 이미 오천 씨씨가 되어 있으면 클럽 헤드만 내려쳐도 거리가 나갑니다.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일관성, 재현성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거리가 나가는 게만 되면 끝이냐 골프가? 아니죠. 골프채가 여러 개 있는 이유는 일관성, 재현성을 보장해야 된다라는 거죠. 일관성, 재현성을 보장하려면 팔의 이 속도로 갖고는 내가 지금 육 번 아이언인데 백팔십이 나갈지 백육십이 나갈지 이백이 나갈지 구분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철천지 원수가 된다는 거죠, 골프가. 자, 두 번째, 어깨로 쳐서 풀어 때린다. 어깨로 쳐서 풀어 때린다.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끝날 수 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인가요? 일관성, 재현성을 보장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긴 클럽을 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클럽 페이스 닿는 거를 보장할 수 없다는 거죠. 공이 맞는 거를 보장할 수 없다라는 거죠. 스윙이 되어지는 걸 보장할 수 없다는 거죠. 내가 일일이 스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바란스를 보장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깨로 풀어 때려라, 어깨로 치고 풀어 때려라, 클럽 헤드로 쳐라 하는 거는 지금 당장은 오늘로 해결할 수 있지만은 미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독학 골퍼들이 한계를 부딪히는 겁니다. 내가 아까 첫 번째 시작할 때 독학 골퍼의 한계, 독학 골퍼의 뭐라 그럴까요? 최고의 한이라고 할까? 독학 골프를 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죠. 골프의 등용문이 되느냐, 어깨로 풀어서 때리고 클럽 헤드로 때려서 시작과 동시에 골프가 끝나느냐. 다리 등골로 하는 사람은 골프의 등용문, 이제부터 신세계가 되고 이제부터 새로운 세계가, 이런 세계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 어깨로 풀어 때리거나 클럽 헤드로 공을 치거나 하는 사람들은 골프의 시작이면서 끝이라는 거죠. 더 이상 발전, 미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똑똑하고 잘난 척하고 하지만 결국은 가장 어리석은 짓이라는 거죠. 가장 하수의 짓이라는 거죠. 비록 바보 멍청이 같이 다리 등골만 갖고 이렇게 동작하지만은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당연히. 어느 정도 어렵냐면은 숙달되고 난 후에나 그 값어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스틱 운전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시선이 분리되고 팔이 분리되고 팔이 핸들 잡는 팔이 분리되고 다리하고 오른팔이 분리가 돼 있죠. 이렇게 분리돼서 숙달될 때까지는 그 값어치를 모른다라는 거죠. 컴퓨터 자판을 치면서 누가 칩니까? 자율신경계가 친다라는 거죠. 눈이나 쳐다보고 뇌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자율신경계가 친다는 거죠. 스틱 운전도 내 자율신경계가 한다는 거죠. 이 동작도 다리 등골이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알아서 이렇게 해줄 때가 되면은 이 값어치를 안다라는 거죠.
무의식에서 저절로 당연히 되어질 정도로 되기 전에는 이 값어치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배우시는 분 입장에서는 바보 멍청이의 세계라고 제가 얘기하는 거죠. 바보 멍청이처럼 그냥 믿고서, 아, 나 바보 멍청이 짓이야. 다리 등골 충으로만 할 거야. 공이 안 맞을지도 몰라, 맞을지도 몰라, 어떻게 맞는지도 몰라, 어떻게 스윙 되어지는지도 몰라, 어떻게 클럽 페이스 닫아지는지도 몰라. 이미 되어 있다라는 거죠. 바보 멍청이처럼 그대로 동작할 거야. 그러면은 새로운 세계, 신세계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바보 멍청이의 세계, 몸의 세계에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은 골프의 등용문, 골프를 비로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레슨을 하면서 약 삼십 퍼센트, 삼분의 일 정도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을 봤습니다. 어렵습니다. 바보 멍청이를 세계라는 것이 스스로 어떤 분들은 자존심 상한다. 어떤 사람은 기분 나쁘다. 왜 내 눈, 머리, 내 생각대로 하게 안 해두느냐. 여기에 가장 적합한 일화가 있죠. 고 이병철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단 한마디, 골프에 대한 단 한마디. 자식과 골프는 내 맘대로 안 되더라. 바보 멍청이처럼 다리 등골을 움직여서 팔클럽이 자연법칙으로 움직이게 나, 내 맘대로 안 되는 거를 허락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나와 다른 공간으로 가는 거를 받아들이고 저절로 당연히 스윙이 되어지고 맞아지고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고 날아가지는 거를 인정을 해야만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바보 멍청이의 세계라고 저는 이름을 짓는 겁니다. 이 바보 멍청이의 세계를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은 새로운 골프 세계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독학 골퍼들이 왜 골프가 어렵게 하느냐? 이 바보 멍청이 세계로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바보 멍청이 세계로 들어오는 순간 언제 어떻게 왜 맞아지는지를 팔로 눈으로 머리로 확인해 볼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순간의 찰나고 순간의 동작이기 때문에 확인해 볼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모든 한계를 못 벗어나고 멘붕에 빠지고 구렁텅이에 빠지고 늪에 빠지는 거죠. 다리 등골축으로 동작해서 만들어주면 나중에 면으로 만들어지고 뒤로 만들어지고 얘가 어떻게 되어지고 이런 거를 다 하나씩 하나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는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리 등골의 이 한계를 벗어나야만 이때부터 비로소 제대로 된 골프, 내가 지금 골프를 제대로 하고 있구나.
발전되는 골프의 세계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너무 길게 장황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길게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보 멍충이의 세계, 몸의 세계, 원리의 세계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독학 골퍼들이 한계를 부딪히는 것은 바로 이 바보 멍충이의 세계를 가보지 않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고 확인할 수가 없고 불확실하고 부정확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한계에 부딪힌다는 겁니다. 한번 바보 멍충이의 세계에 들어가서 골프를 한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유레카를 외치면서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